학교규칙 재개정 절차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학교규칙 재개정 절차는 크게 구성, 발의, 의견 수렴, 공청회 실시, 심의 마련, 심의, 확정, 홍보, 서약시, 적용의 단계를 거쳐 참여와 소통으로 함께 만드는 학교 규칙이라고 간단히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단계는 학교 생활 규정, 재개정 제반 사항을 계획하고 추진하기 위하여 규정 개정 심의위원회를 설치하고 학생, 학부모, 교직원, 홍보 및 대표 선출을 통해 학생, 교원, 학부모 대표위원회를 구성하였고요. 학교 규칙 개정의 이유와 필요성을 홍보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개정된 법령에 따라 학교 규칙을 개정하라는 교육청의 공문에 의거 학교장이 심의위원회에 학교규칙 개정을 요청하였습니다. 개정을 위한 첫 번째 단계로 학교 공동체 구성원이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쳤는데요. 보시는 사진은 규정 개정에 관한 학급 회의를 하는 모습이고요. 어, 학생 임원회의, 그 다음에 쟁점 내용은 의견 수렴을 어, 스티커 붙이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 학생들이, 많은 학생들이 참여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학부모 회의, 가정통신문, 그 다음에 교직원 설문조사 등 다양한 방법으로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이렇게 의료, 의, 어, 수렴된 의견은 학생들이 개정을 원하는 조항을 쟁점 토론 주제로 선정하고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그 뜨거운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학교 규칙 개정 공청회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그 학생과 학부모가 함께 참여해서 만드는 학교 규칙을 만들어보자, 그런 취지고요. 이제 학교의 새 주체라고 할 수 있는 학생과 학부모와 교사가 한마음 한뜻으로 규칙을 만들어서 어, 개정을 해보는 그런 취지입니다. 다른 패널 쪽에서 말씀해 주시죠.
이거 찬성하는 학부모인데요. 그 여러분들 지금 이 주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이 주 뺏기면 이 주 후에 또 사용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들 습성상 저도 학생 때는 그랬지만 선생님들이 하지 말라는 거 뒤에 가서 또 한다고요. 저는 만약에 이 주라고 한다고 하면 정말로 여러분들 그렇게 한다고 하면 우리 사회에서도 술 음주운전하면 삼진아웃제 있어요. 여러분들도 삼진아웃제 한번 하시죠. 그러면 아예 못하는 걸 학교 다닐 때 이 학년 때 걸렸어. 삼, 세 번씩 걸렸어. 그럼 삼 학년 끝까지 핸드폰 못 갖고 다니는 걸로. 한번 해보실래요?
기간을 뺏겨도 돌려주지 않는다면은 다른 휴대폰을 사서라도 쓸 학생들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학부모님들이 두 달 동안 그렇게 빼줬다면은 그 요금이랑 이런 거를 따로 부담하시려면은 더 그렇고요. 그리고 솔직히 규정을 어기면은 벌을 받아야 되긴 하지만.
어, 지금 저희 어, 뿐, 반뿐만 아니라 저희 학교의 모든 학생들, 많은 학생들이 휴대폰 중독에 많이 되어 있는 것은 다 누구나 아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학생들한테 휴대폰을 하루만 뺏어도 솔직히 몸 난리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축에 있어서 어, 이 개월은 과하지만 솔직히 일 개월 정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과 함께 저는 아까 우리 학부모님 말씀하신 것처럼 삼진아웃제든 누진제를 했으면 좋겠어요. 엄연히 벌은 한 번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지만 두 번, 세 번 했을 때는 단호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공청회를 통한 많은 의견들은 다시 심의위원회를 거쳐 최종 협의안으로 마련되었습니다.
선생님들도 이거 한번 또 제가 이렇게 한번 봐가지고 좀 불합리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너무 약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 조금 올릴 부분도 있겠지만은 뭐 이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는 십 점짜리가 많이 있어요. 십 점짜리 좀 더 폭행이라든가 그 다음에 절도라든가 아니면 교사 지시 불이행이라든가 이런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나와가지고
근데 조금 약하다고 생각되는 부분 하나가 있는데 시험 부정행위가 오 점밖에 안 되는데 이거는 십 점으로 가도 문제가 돼서 안 올 것 같은 것 같아요.
뭐예요?
아니에요?
시험 부정이에요?
이거는 뭐 이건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잖아요.
이 부분은 또 징계를 또 받거든요. 또 따로 받는데 이거 너무 약한가요, 이거?
예, 오 점이면은 하루에 한 번씩은 해볼 생각 해볼, 해볼 우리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시험 부정행위를
아니 그렇지 않은데.
그럼 십 점을 올리겠습니다. 시험.
이런 많은 의견들을 토대로 심의 시안을 마련하였습니다. 두발 규정입니다. 개정 전에는 이발 기계를 사용한 상고머리형 형태로 두 달마다 두발 검사를 실시하게 되어 있는데, 개정 후에는 가위를 사용한 머리 형태로 매월 두발 검사 실시로 변경하였습니다. 자, 복장 규정을 한번 볼까요? 복장 규정은 슬리퍼는 본관에서만 착용하게 되어 있는데 식당에서 슬리퍼 착용 허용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학생 의견이 반영되었죠. 자, 쟁점 사항이었던 휴대폰 관리 규정입니다. 휴대폰 관리 규정은 일 차 압수 시 두 달간 학생부에서 보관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어, 개정 후에는 일 차 압수 시 이 주간 학생부 보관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상벌점 규정입니다. 상벌점 규정은 벌점이 상점에 비해 과다하고 벌점 부여 항목에 비해 상점 부여 항목이 지나치게 적은 게 문제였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상점을 높이고 벌점을 줄여 어, 적절하고 공평하게 부여하고 상점 줄 수 있는 항목을 개발하여 추가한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소지품 검사가 있었습니다. 소지품 검사 시 학생들의 어, 동의 조항이 없었는데요. 학생의 동의를 받고 실시함으로 변경하였고, 학생의 인권을 존중하고 교사와 학생 간의 갈등 요인을 제거하는 것으로 개정 이유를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 조항으로 학생의 권리라든가 교육벌, 그 다음에 어, 규정의 개정에 대한 부분들을 어, 더 추가로 넣었습니다. 이렇게 마련된 심의안을 가지고 어, 학교 운영위원회 심의를 마쳤습니다. 어, 학부모 운영위원회의 말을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학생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여러 가지 어떤 뭐 민주적인 절차, 그다음에 여러 그 계층의 의견까지 다 수렴하셔서 어, 그 좋은 그 학교 규칙을 만드신 것 같아요. 어, 작년인가요? 저도 이제 이 학교 규칙 개정한다고 그래서 저도 학부모 입장에서 좀 한번 참석을 했었는데, 어, 그때는 이제 학부모 두 분, 그 다음에 선생님 두 분, 뭐, 어, 학생 뭐, 두 분에서 한 여섯 명 이렇게 해서 그냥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아니말로 학부모 교사 입장에서의 대화밖에 안 되더라고요. 아이들이 주장하는 거는 거의 묵살이 됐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서로 뭐 그 토론회도 같이 거치고 뭐 여러 가지 그 의견 청취하시고 뭐 이렇게 해서 지금 절차를 다 밟으셔가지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떤 그 학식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아 이것을 잘 적용해 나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뭐 다른 뭐 어, 위원님들 뭐 말씀 없으시면은 어 이거 뭐 심사숙고의 끝에 이렇게 다 나온 이야기 같으니까 <laughs> 예, 예. 이렇게 그 방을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떠십니까? 네. 예, 예, 고생 많이 하셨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심의된 내용은 학교장이 학교 운영의 심의 결과를 확정하여 공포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학교 생활규정 안내 및 연수 홍보를 하였는데요. 학교 규정 개정 학생 연수, 학부모 가정통신문, 어, 규칙 개정 교직원 연수, 규정집 제작하여 학생에게 배부, 학교 홈페이지에 공지하, 공지하였습니다. 학교 생활규정 준수 어, 서약식을 하였습니다. 교사, 학부모 대표, 전교생이 모인 가운데 우리 모두 결연한 마음으로 어, 학교 생활규정 준수에 대한 서약을 하였습니다. 이벤트로서 어, 지속적인 학교 규칙을 준수하기 위해 어, 포스터를 만들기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어, 등하교 시간에 구호도 외치고 어, 그 다음에 식당 앞에서 홍보활동도 하였습니다.
어, 학교 규칙은 어, 공동체 구성원 모두가 함께 만들고 공유할 때 그 의미가 어, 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학교의 중요한 구성원인 학생들이 학교 규칙을 만드는 과정에 참여하고 스스로 만든 규칙을 실천하고 준수하도록 하는 것은 학교 교육에 있어 중요한 의미를 갖기 때문입니다. 소소하게 작은 변화에 모두에게 큰 기쁨을 줄 수 있다면 민주시민으로서의 소양을 쌓아갈 학생들에게 행복지수를 높일 수 있는 작은 실천 방향이 아닐까 생각해 보면서 학교 규칙 재개정 절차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